안녕하십니까. 중1동, 중2동, 중3동, 중4동, 약대동 지역 출신의 이상윤 의원입니다. 오늘 시정질문은 총 4가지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병 재난에 따른 손실 보상 및 피해 지원 <clears throat> 그리고 지방세 특례 지원에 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코로나19 소상공인 지방세 부담 완화 및 지원을 지방세 세목별 주요 대상과 지원 방안, 우수 사례 등을 담아서 전국 지방자치단체 지난 2월 15일에 통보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부천시는 2020년과 2021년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납세자들을 지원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지방세와 관련하여 지난해부터 기한 연장 또는 징수유예, 세무조사 유예 등으로 총 몇 건 또 얼마를 지원했으며 그 기준은 무엇이었는지, 또한 2021년도 부천시의 종합지원계획은 무엇입니까? 더불어 매년 1월이면 지방세의 일종인 등록면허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등록면허세는 등록 단계마다 과세하는 개별과세인 물세이고 유통과세이면서 행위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영업을 하지 못하게 영업금지 또는 제한한 사업장에 대하여 손실보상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그에 앞서서 등록면허세를 감세해주고 손실보상을 그 다음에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업종의 다양성과 또한 행위 금지, 영업 금지 또는 제한에 대한 기간이 업종별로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를 하나하나 그것을 규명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등록면허세를 내야 되는 부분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런 부분이 몇 개월 지속됐을 때 이것을 낸다 그러면 이것을 내는 납세자 입장에서는 억울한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일률적이라도 검토를 하셔가지고 감액하는 부분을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이에 대한 시장의 답변을 바랍니다.
예, 시정질문 두 번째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천시에서는 송내 대로변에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 있지만 상동 시민의 강 그리고 신곡 시민의 강처럼 제2용수를 이용한 물길 조성 사업을 약 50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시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도비나 국비의 지원이 한 반 정도, 20억 원 정도 들어오면은 한다는 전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 의원은 그에 대해서 지금 기존에 있는 가로수길을 가꿈으로 인해서 충분히 송내 대로변을 명품 가로수길을 조성할 수 있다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시민분들이나 우리 공직자분들께서 송내 대로변에 있는 현장에 가보신다면 이 물길 조성 사업이 얼마나 허구해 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아파트에 있는 부분이 인도나 보도변의 기준에 했을 때 제 키보다도 더 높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길 조성은 그 물길의 어떤 그 구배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인도에서도 밑으로 최소 50cm 정도, 또 차도를 기준했을 때 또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 아파트에서 봤을 때 그 물길까지 바닥까지 높이가 3m가 넘는 곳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사를 갖다가 없애려면 아파트 면적이 침해되거나 아니면 가로수 대부분이 없어져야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런 구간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용역조사 결과 나온 가로수의 그 없어지는 면적 부분도 실제적으로 가서 검토를 해보시면 40% 이상이 없어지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무리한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송내 가로수길 기존에 있는 부분을 가로수 명품거리로 조성하는 것이 비용 대비해서 그 실효성과 기대 효과 부분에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부분에서 시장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정질문 세 번째입니다. 네, 본 의원은 2019년 3월에 시민안전보험 조례를 발의한 바 있습니다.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부천시에서는 2020년도에 시민안전보험을 현재 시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행되고 있는 시민안전보험은 그 보장 항목이나 이런 부분이 사망시 위주로 되어 있고, 또 어떠한 경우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사망됐을 경우에 보장하는 등 그 효과성이나 일반인들이 시민들이 체험하기에는 동떨어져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와 비슷한 시기에 시민보험을 가입한 화성시 같은 경우도 중간에 계약을 변경하여 시민들이 인도나 보도를 걷다가 넘어져서 사고가 났을 경우에도 보상해주는 입원비, 치료비, 그리고 장례비 위주로 사망시보다는 일상생활 속의 보상을 위주로 보험계약을 중간에 변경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천시도 얼마 안 있어서 다시 이 계약을 재계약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장께서는 이 부분을 보험 항목을 재검토하여 계약하실 용의가 있는지 그에 대해서 답변 바랍니다. 네, 그다음 마지막으로 주차와 관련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동 신도시와 또 오래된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건설 당시에 어떤 기준으로 인해서 주차 리프트라든지 주차 엘리베이터죠. 주차 엘리베이터라든지 아니면 그 안에 기계식 주차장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그 만든 기준이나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나오는 차량의 어떤 크기나 이런 부분 맞지 않아 가지고 지금 현재 중동 신도시에 있는 상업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주차장, 기계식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는 주차장이나 또는 그 리프트 자체가 전혀 이용을 못하고 들어가는 입구에는 창고로 쓰기도 하고 또 그 실내는 아예 사용도 안 하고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에서 일제 점검과 또한 이에 대한 지원책이 마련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일제 점검은 단속을 위한 일제 점검이 아닌 상업지역의 활성화와 또한 문제점을 파악하고 분석해서 이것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일제 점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이러한 부분이 부천시 경쟁력과 또 주차 문제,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전국적인 모범 사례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우리 시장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시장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